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곧 다가올 추석을 맞이해서 떡 먹방을 준비했어요. 이수역에 있는 정애맛담 민속떡집에서 구입을 했고요. 카스테라 앙버떡, 당근 앙버떡, 사색 인절미, 갈릭 콘치즈 설기 매콤한 맛, 호박시루, 갈릭 콘치즈 설기 보통 맛, 그리고 꿀떡 준비했어요. 탄산수랑 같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카스테라 앙버떡, 갈릭 콘치즈 설기 오리지널 맛.
인절미, 꿀떡, 호박시루.
갈릭콘치즈설기 매콤한 맛. 당근 앙버떡.
잘 먹었습니다. 끝!